안녕하세요 여러분, 밴드 젬베콜라를 소개합니다.
콜라 콜라 콜라. 3월 10일 일요일 오후 12시에 혜화 마로니에 공원에서 마르쉐란 장터가 열려요. 봄을 여는 공연을 하는 연. 젬베 음악은 사람의 마음을 되게 두근두근거리게 하는 그런 힘이 있고요. 이 음악을 듣다 보면은 굉장히 밝은 에너지를 받을 수가 있어요. 굉장히 빠르고 그리고 다양하고 여러 가지 소리가 섞이면 쇠소리도 있고 북소리도 있고 낮은 소리, 높은 소리도 여러 가지 소리가 섞이면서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그런 음악.
전에 공연을 본 일이 있어요. 플레칸이라는 밴드에서 공연을 하셨는데 그때 너무 신기해가지고 아, 이런 음악이 있구나.
블랙한
네, 이게 눈이 띄게 돼서.
젬베랑 이걸 같이 연주하면요, 이 음파가 전해져서 마치 제 심장이 뛰는 것 같은 느낌을 받거든요. 그래서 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아서 계속 이 음악을 하고 있어요.
디저리두라는 악기를 지금 주로 연주를 하고 있고요. 호주 애보리진족이라는 민족이 쓰던 악기고 세계에서 제일 오래된 관악기예요. 그 아프리카 음악이랑 같이 연주를 하면 소리가 어울리겠다 싶어가지고.
이 음악의 그런 느낌이라든가 그런 울림들이 너무 좋기도 했고, 그리고 젬베를 연주하면서 자유로워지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그런 행복한 기억들이 많아서 계속.
심장 두근두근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하고 있다가.
아프리카 의상인가요?
다시키라는 의상이고요.
젬베콜라 공연복이기도 합니다.
네. 항상 젬베폴라는 모든 사람들에게 열려있고 주로 이제 젬베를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젬베 초심자분들에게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서 그분들이 오시면은 이제 젬베가 어떤 악기고 이거를 가지고 우리가 어떻게 즐겁게 놀 수 있는지를 좀 더 중점적으로 해서 좋은 시간들을 보내고 있어요.